오늘 말씀 제목을 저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간절한 부탁이라고 잡았고, 어, 생명의 삶 제목은 평강의 하나님이 완성하시는 성도의 삶이라는 제목입니다. 어, 데살로니가 전서 오늘 마지막 구절입니다. 또 내일부터 데살로니가 후서가 연결되겠고, 어, 간절한 부탁이라고 잡은 이유는 오늘 내용이 어제 연결되는 부분이고, 어, 바울이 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한 기도이자 또한 기도 안에 부탁이 들어있는, 또 기도도 있고 따로 또 부탁이 있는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 이 부탁은 바울의 개인적인 어, 부탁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또 교회를 향한, 개인을 향한 부탁이 아닐까라는 의미로 같이 그냥 부탁이 아니라 간절한 부탁, 또한 기도도, 기도라는 내용도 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죠. 간절한 부탁이라는 부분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았습니다. 오늘 부탁을 마무리하는 부분인데요. 어떻게 부탁이 되었는지 이십삼 절부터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혼과 영과 어, 어, 혼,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기도이자 부탁을 교회를 향하여 또 했던 내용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 보존되기를, 조금 특별한 성경에 많이 나오지 않는 부분인데 보존된다. 참 많은 의미가 있고 많은 묵상할 수 있는, 생각할 수 있는 내용이죠. 언제까지요? 어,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강림하실 때까지, 강림하실 때에 어, 그까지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한다. 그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흠없게 보존되는 그 기준이 오늘 나오는 말씀에는 뭐라고 나왔습니까? 혼과, 아, 온 영과 혼과 몸이 주 예수 그리스도에서 강림하실 때에 온전히 보존되는데요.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라는 어, 단어를 또 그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흠없게 온전하게 보존되기를 원하는데 어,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기를, 어, 그렇게 보존되기를 어, 교회를 향하여 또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하여 우리들에게까지 부탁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지금 오늘까지도 전달되었잖아요. 왜요? 아직까지 주님이 강림하지 않으셨잖아요. 곧 오시겠지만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부탁하시는 내용이고, 성경에서 우리를 향한, 어제도 좀 말씀 받지만 하나님의 뜻이고, 또 우리가 지켜나가야 될, 또 소망해야 될 어, 귀중한 답이죠. 흠없게 보존되기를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기다리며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중요한 단어가 또 이 거룩함인데요. 음, 어제도 다시 한번 좀 자기 전에 어, 그 존, 존 오웬의 내 안에 죄죽이란 책을 어, 다 읽었지만 다시 좀 중요한 부분을 읽게 됐어요. 또 그 읽으면서 아, 뭐 당연하지만 너무나 탁월한 책이고 너무나 그전 신앙생활 하는 동안에 놓쳤던, 또 너무 참 읽으면서 어, 너무 세밀하게 그냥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읽으면 읽을수록 또 새롭고 새롭고 그렇더라고요. 오늘 말씀과 연결되어서 좀 읽었는데 그 가운데 어제 읽은 부분에 제가 조금 은혜 받았던 부분은 이 거룩 그리고 죄에 대한 회개, 그 죄와 싸우라는 많은 이 부분들 가운데 어, 이 부분이 나오더라고요. 죄와 싸우지 않고 죄에 대한 처절함 그리고 이 더러움, 그 죄로 물들은 나의 모든 부분을 보지 않고 그거에 대해서 돌이키지 않고 평강하다라고 하는 말은 다 가짜 평강이다, 이런 내용이 다, 다 전달이 안 되는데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오늘 평강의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했죠. 친히 너희를 온전하게 거룩하게 하기를 원한다. 어, 우리에게 찾아오는 평강, 하나님 주시는 평강, 아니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강이죠. 평강은 평안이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근데 그 평강을 얻는, 또 반대로 말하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를 말합니다. 하나님 자녀들이 이 평강을, 평안을 빼앗기는 가장 많은 요소와 그 통로가 뭐냐? 이 거룩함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거룩함을 놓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평안하지 않는, 평강을 빼앗기는 가장 많은 요소들이 바로 이 부분이더라고요. 그렇게 또 이 존 오웬, 이 청교도 가장 최고의 신학자라고 하는 그분이 또 그 말씀을 전했는데 너무 공감하고 배우게 되는 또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놓치는데요. 아, 문제 때문에, 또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우리가 평안을 빼앗기고 또 우리가 뭔가 두려움과 염려 속에 빠지는 것은 많지만 그 이전에 가장 내면을 보면요, 그 부분 또한도 이제 포함되겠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이 거룩함을 놓칠 때마다 반드시 빼앗기는 게 평강입니다. 또 반대로 우리가 이 싸움을 진행해 나가면 나갈수록 피곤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넘어지는 거 알고 실수하는 거 알고 죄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본성이 있다는 것을 알지만 그것과 싸워 나가는 그 자체가 피곤한 것이 아니고 또 힘 빠지는 것이 아니라 희한하죠. 그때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힘을 주시는데 그 속에 들어갈 때마다 평강과 평안을 계속 부어주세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꼭 오늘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평강을 빼앗기지 않도록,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평강을 빼앗긴 부분이 너무 많다면 아, 이 부분을 주님 앞에 거룩하게 죄와 싸우고 또 그 죄로 우리를 물들게 하고 속이고 넘어뜨리는 당연히 사단과의 싸움 속에서 우리가 속지 않고 오늘도 들어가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이십사 절에 보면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자, 이게 우리에게 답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를 너희를 부르시니가, 정말 우리가 완전히 미쁘다는 말은 믿음직하다는 말이잖아요. 완전히 신뢰할 수 있는 분이고 오직 신뢰할 수 있는 분입니다. 그 어떤 것에도 우리는 신뢰할 게 없어요. 우리 자신도 신뢰할 수 없고 누구를 신뢰할 수도 없어요. 뭘 불신하고 염려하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미쁘신 대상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싸움을 승리할 수 있는 답이 무엇이냐? 미쁘신 하나님이시죠. 그가 이루시리라. 그분께 다 맡겨버리고 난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말이 아니라, 성화는 분명히 말씀드렸죠. 하나님과 우리와의 동, 동시 합력 사역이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완벽한 사역이지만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성화의 삶은 하나님과 우리와 합력 사역. 근데 당연히 그 합력 사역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뭐냐? 그분을 의지하고 믿는 거예요. 그분께 모든 능력으로 임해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주에 주신 말씀처럼 그 부분이 하나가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그 성령 충만 속에서 또 성령 충만 받을 때에 성령 충만 받는 통로가 회개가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께로 계속 돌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또 넘어지지만 그걸 가볍게 얘기란 말이 아니라 완전히 주님 앞에 믿고 맡기고 또 새로 시작하는 것이죠. 그분이 분명히 이루어 가실 것을 믿고요. 이 부분이 여러분에게 빠지면 안 되겠죠, 맞죠? 그러면서 또 이제부터 부탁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또 우리를 향하여 나를 향하여 부탁하는 큰 세 가지를 이제 하나하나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십오 절 보시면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첫 번째는 뭐죠? 기도하라. 첫 번째 부탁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제 지도자들을 위해 어제도 나왔지만 기도하라. 또한 마찬가지겠죠. 어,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 마음을 담고 기도하라. 어, 복음 전하는 자들을 위해서 또 교회의 일꾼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한 것입니다. 첫 번째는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라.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이십육 절에 보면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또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어, 어제 내용이 이제 다 한 번 연결되는 건데요. 정리되는 건데요. 문안하라는 말은 말 그대로 방문하라는 말이거든요. 어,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장 많이 교회에서 쓰는 말 중에 심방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이 단어가 같은 비슷한 의미 아닙니까?
어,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형제에게 문안하라. 어제 나왔죠. 어떤 형제요? 뭐 연약한 자도 있을 거고요. 또 낙심한 자 있을 거고요. 또 병이 들은 형제들도 계실 거고요. 또 뭐 좀 자신이 연약해서 게으른 자 어제 많이 나왔잖아요. 그런 자들, 또 뭔가 일로 예배를 또 놓치거나, 우리가 구체적으로 얘기할 때 그러잖아요. 예배를 빠지고 예배를 못 드리거나 뭐 여러 가지 뭐 사정이 있었겠죠. 이런 분들에게 찾아가서 사정도 알고 또 함께 기도도 해드리고 같이 이렇게 말씀도 나누고, 이게 작은 이야기가 아니죠. 문안하라, 찾아가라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이 또한 바울이 하나님께서 믿는 여러분들에게, 또 어떻게 보면 문안하라라는 말은 문안할 수 있는 사람에게 하는 이야기겠죠. 문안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 자들에게 부탁하는 이야기고, 어떻게 보면 거룩한 명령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돌아보고 또 직접 찾아가지 못하더라도 기도해드리고, 또 그분을 뭐 요즘엔 전화도 있으니까 물어보고 이런 부탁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탁은 이십칠 절에 나오죠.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뭐죠? 저도 재미난 표현이죠. 편지를 읽어주라. 아, 이때는 뭐 당연히 뭐 동영상 같은 거 없고 통신이 없기 때문에 직접 편지를 써서 전달하죠. 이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도 다 편지 형식이겠죠, 당연히. 이 글을 기록해서 누군가가 전달해서 그 교회에다 전달하는 거죠. 그러면 이 편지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주 저번 설명드리지만 어떻게 하냐면 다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읽어주기도 하고요. 또한 그 내용을 뭐 읽어준다고 그게 바로 이해되겠습니까? 읽어주고 난 이후에 또 하나하나 그 내용의 의미들을 어, 그 교회 지도자들이 다시 한번 풀어주고 설명해 주겠죠. 이건 제 예상일 수 있겠지만요. 이런 부분이 반드시 있어야 되겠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물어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자리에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 자리에 모일 수 없는 사람이 더 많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사정으로 맞죠. 그러면 또 뭡니까? 가서 그 편지를 읽어주기도 하고. 지금 표현으로 뭡니까? 바로 말씀 전달이죠. 얼마나 중요한 이 편지를 읽어주는 것입니다. 말씀이 각각 개인 개인들에게 다 전달돼야 되잖아요. 어, 나는 못 들었는데 이러면 안 되잖아요. 바울 선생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기록해서 부탁하고 전달하고 이렇게 간절하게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선포하시는 말씀인데 난 못 들었는데 한 사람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다 가서 전달해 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더 이 부분이 세밀하죠. 지금 우리도 이 역할을 해야 됩니다. 아유, 뭐 우리가 말씀을 다 듣겠지 하고 있겠지만 아닐 수 있거든요. 특히 아이들은 앉아있어도 말씀을 듣는 것 같아도 잘 뭘 이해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아파서 뭐 뭔 사정으로 교회를 오지 못하고 아유 뭐 집에서 영상 보겠지 그렇게 생각할 수만은 없잖아요. 맞아. 그래서 같이 말씀 들은 것을 같이 또 나누고 또 듣도록 도와주고.
이런 부분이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우리에게 말씀이 온 교회 성도들에게 퍼져나가고 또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았던 들었던 내용이 이 우리가 편지의 역할을 해야겠죠. 우리가 여러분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표현을 성경에 쓰잖아요. 그 편지를 우리가 또 받아서 세상으로 전달해 줘야 되는 역할을 하나님 우리에게도 명령하시고 부탁하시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맞죠? 우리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교회 밖에 이 편지를 한 번도 듣지 못한 자들, 그냥 읽으면 뭐 들으면 좋고 안 들으면 뭐 말고의 편지가 아니죠. 이 편지 안에는 죽고 사는 내용이 있고요, 죽은 자를 살리는 내용이 있고요, 아픈 자를 치유하는 내용이 있고요, 넘어진 자를 일으키는 내용이 있고요. 얼마나 풍성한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까? 그걸 우리가 받았단 말이에요. 편지로 받았다. 우리만 받고 읽고 좋아라고 준 게 아니라 그걸 가지고 세상에 또 읽어주라고. 그렇죠. 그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부탁이자 사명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오늘 귀한 또 미용 봉사가 있지만 그 봉사라는 또 소중한 행위를 통해서 근본적인 궁극적인 내용은 이 편지, 그리스도의 편지, 이 전도의 편지, 이 생명의 편지를 어떻게 하든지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하나의 디딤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런 의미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마음속에 꼭 기억하십시오. 어, 기도하라, 그리고 문안하라, 그리고 읽어주라. 어, 이 내용이 여러분 마음속에 다 기도로 잡혀서 전달될 수 있도록. 그러면서 마지막 이제 결론이죠. 어, 어떻게 보면 데살로니가 전서의 결론이기도 하고 모든 바울의 서신서의 결론이 거의 비슷해요. 조금 내용이 다르지만 그게 이십팔 절입니다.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보통 이 부분을 이제 축복 기도, 또 축복 선포, 축도 뭐 여러 가지로 표현하는데 뭐 성삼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은 없지만 거의 대부분의 서신서에 바울은 이 표현을 함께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뭐 또 성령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을 통해서 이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런 축복 기도와 같은 내용들이 거의 다 마무리했거든요. 같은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이 모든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받아야 될 게 뭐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죠. 뭐 마지막 마무리하는 형식적인 멘트가 아니고요. 그렇게 읽으시면 안 되고 항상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마음, 또 바울 전도자에게 하나님의 마음이 뭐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항상 있을지어다, 이 말이죠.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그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은혜를 통해서 직접 임하는 게 뭐죠? 성령 충만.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고백 아래 주를 신뢰하고 주를 예배하고 그로 인한 성령의 충만함으로 아까 말했던 것처럼 기도하게 하시고, 또 성령 충만을 구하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도 하지만 기도 속에서 찾아내는 거죠. 성령 충만 속에서 기도하는 것이죠. 무난하고 또 그 편지를 읽어주는 사람으로 하나님 저희를 불러주시고, 그 이전에 하나님 이 땅 마지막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를 정말 거룩하게 보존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이 평강을 빼앗기지 않는 그 평강을 찾는 중요한 통로를 놓치지 않도록 하나님 간절히 은혜를 간구합니다. 이런 고백도 될 수 있겠죠. 오늘 이런 고백들 속에서 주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부탁하는 내용들을 잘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탁이 작은 부탁이 아니로 제목처럼 간절한 부탁입니다. 하나님의 간절한 부탁. 또한 이 부탁을 받은 우리 또한 하나님께 간절히 부탁해야겠죠. 간절히 구해야겠죠. 하나님, 그래서 나에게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그 은혜 속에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다른 것 때문에가 아니라, 다른 거 하려고 내가 성령 충만 받는 게 아니라 이 일을, 하나님이 부탁하신 일을 내가 해야 되기 때문에, 하고 싶기 때문에 하나님 나에게 성령의 충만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이 간절히 부탁할 때, 아니 이런 간절한 부탁을 드리는데 하나님이 외면하실 리가 없죠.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부탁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 대신에 여러분이 간절한 마음이 있길 바랍니다. 이게 내게 지금 간절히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 이제 잠 깨고 예배로 시작하는데 지금 오늘 하루 나에게 필요한 거 간절히 부탁할 거 이겁니다. 주님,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오늘 하루 시작하게 하시고, 오늘 마지막 자는 그날까지 끝까지 이 성령 충만 속에서 살아가게 해주옵소서. 그렇게 하루하루 남은 나의 인생이 걸어가게 해달라고. 우리가 마음이 정말 간절한 소망이 되고 부탁이 되기를 또 저 또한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말씀 받은 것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서로를 위해 기도할 대상과 영혼들이 있다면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 주신 것 붙잡고 기도하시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편지로 사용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그 이후에 축도 이후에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또 성령의 충만함 속에 이끌어 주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한 모든 성도를 돌아보며 문안하게 하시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할 수 있는 우리를 편지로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 이전에 마지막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흠없이 우리의 영과 마음과 모든 부분을 거룩하게 구별되어 주님 앞에 나아가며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또 그 평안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많은 우리 마음속에 기도할 영혼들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 영혼들을 기도로 문안하게 하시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우리에게 품게 하셔서 또 끊임없는 기도로 주님 앞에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야 될 모든 자리 위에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 교통 역사하심이 간절히 구하고 바라며 사모하는 하나님의 기도의 사람들 위해, 사랑이 흐르는 교회 모든 흩어진 가족들 위해, 후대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